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컴퓨터 아트학원 성은재 강사입니다. 제이 강에서는 파워포인트 이천십 시작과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음, 가장 기본적인 슬라이드 삽입이나 삭제, 이동에 관해서 배워볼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파워포인트의 시작, 화면 구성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음, 여러분들은 십 페이지 이제 펴주시고 제 설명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가장 쉬운 부분이에요. 어, 화면 구성, 어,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어, 파워포인트 요 메뉴 위에 있는 메뉴들은 우리가 이제 차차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어, 왼쪽 보시면, 어, 슬라이드 요 탐색기 같은 부분이죠. 슬라이드가 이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 부분은 이제 슬라이드를 직접 만드는 부분이죠. 실제로 만들어지는 부분이고요. 요 밑에 부분은 슬라이드 노트의 내용을 입력하십시오. 어, 노트 여기다 메모를 쓰는 기능이죠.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십일 페이지 오른쪽에 뭐 파워포인트 이천십에서 뭐 파일 열기, 파일에서 열기 기능 이용하면 파워포인트 파일을 열 수가 있는 거죠. 별다른 기능 아니죠. 그죠? 이 정도 넘겨보시고요. 쉬운 거 후딱후딱 갈게요. 십이 페이지 보세요. 파일 저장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파일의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시면 파일의 이름을 바꿔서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그 밑에 형식을 바꿔서 저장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여기서 한 가지만요. 파워포인트 쇼라고 있죠. 어, 요 형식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우선 확장자명이 바뀝니다. 피피에스엑스로 바뀌는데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어, 한 가지 알아놓으세요. 어, 이 파일을 이제 띵 하고 눌렀을 때, 해당하는 파일을 열었을 때 바로 파워포인트 쇼, 슬라이드 쇼 형식으로 열린다라는 거, 뭐 그 정도의 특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요건 팁으로 알아놓으시는데요. 어, 요렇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뭐가 보여요? 여기 확장자명이 보이고 있죠. 그죠? 어, 어, 근데 저는 제 컴퓨터는 이 확장자명이 안 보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뭐 컴퓨터마다의 차이가 절대 아니고 이거는 옵션 차이예요. 여기, 어, 아무 폴더 이렇게 옵션 들어가면 폴더 및 검색 옵션 있죠. 여기에 얘 보이시죠? 지금 알려진 파일 형식의 파일 확장자명 숨기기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체크가 풀려 있는데요. 이거 체크해 주시면 어떻게 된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했을 때 확장자명이 안 보이죠? 그죠? 요 형식의 좀 차이다라는 거. 저 같은 경우는 확장자명이 보이는 게 편하기 때문에 확장자명을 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기능이었고요. 자, 이제 오른쪽 가겠습니다. 십삼 페이지. 슬라이드 보기 방법, 방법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자, 보기라는 메뉴인데요. 자, 여기 왼쪽 보시면 프레젠테이션 보기라는 요 메뉴입니다. 자, 우선 지금 현재 무슨 보기에 선택되어 있어요? 기본 보기에 선택되어 있고요. 한 가지만 더요. 지금 현재 기본 보기 중에서도 무슨 보기다? 슬라이드 보기다라는 거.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슬라이드 보기입니다. 보기 상태 바꿔볼게요. 슬라이드 보기에서 이 옆에 있는 개요 보기로 바꿔보면, 자, 보기 상태가 뭘로 바뀝니까? 요게 개요 보기예요, 여러분. 책에 없거든요. 어, 요게 개요 보기인데요. 개요 보기는 어느 때 사용하면 편하겠어요? 텍스트 위주의 작업을 할 때 편하겠죠, 그죠? 요 텍스트 작업할 때 요게 편한 상태가 개요 보기고요. 자, 그리고 요 옆에 여러 슬라이드 보기라고 있죠? 여러 슬라이드 보기로 띵하고 눌러볼게요. 클릭하면 이렇게 보기 상태가 어떻게 변해요? 여러 슬라이드 보기로 변하죠. 이 보기 상태, 이 여러 슬라이드 보기는 실무에서 어느 때 사용을 한다? 뒤에 배경 흐름 볼 때 좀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요게 무슨 보기? 여러 슬라이드 보기다 라는 거. 그리고, 어, 여기 슬라이드 노트라고 있죠. 슬라이드 노트 클릭하면 어느 부분이 확장되어져서 보인다. 슬라이드 노트 부분이 확장되어져서 보인다 라는 거. 요게 슬라이드 노트 보기. 뭐 읽기용 보기는 필요 없고요. 어찌됐건 기본 보기와 여러 슬라이드 보기와 슬라이드 노트 보기 주로 사용하는 게 이거고, 기본 보기 중에는 슬라이드 보기와 개요 보기가 있다라는 거. 뭐 요 정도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넘겨봅니다. 십사 페이지에 화면 확대 축소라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기 상태 메뉴에 있어요. 보기의 메뉴 확대 축소 있죠? 확대 축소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나는 뭐 예를 들어 삼십삼 퍼센트로 축소할 겁니다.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축소되는 거 보이시죠? 요겁니다. 창에 맞춤하면 창에 맞춰지고요. 자, 여기서 잠깐 현재 프리젠테이션을 삼십삼 퍼센트로 축소하시오. 이런 문제 나올까요? 나옵니다. 이거 단, 단독 문제예요. 그 파워포인트 쉽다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요. 이게 단독 문제예요. 자, 어찌됐건 요거까지 알아놓으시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만 주의해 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다시 한 번만. 현재 프리젠테이션을 삼십삼 퍼센트로 축소하시오. 와, 나 해야지. 확인. 돼요?
요번엔 안 되죠? 어? 왜 요번엔 안 될까요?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마우스 커서가 어디에 있었어요? 요쪽에 있었어요. 확대 축소하면 어느 부분이 축소가 돼요? 이쪽 부분이 축소가 돼요. 이거 무슨 소린지 아시겠어요? 결론, 이쪽 슬라이드 쪽에 확대 축소를 하려면 커서는 어디, 어디에 놓고 하셔야 된다? 이쪽 부분에 놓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느 쪽 부분이 축소가 된다? 이쪽 부분이 축소가 됩니다. 요거 한 가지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확대 축소였고요. 넘겨서 십육 페이지 펴보세요. 슬라이드 색상 변경이라고 있죠? 어, 뭐 요거는 요 컬러 회색 흑백 있죠? 어, 지금 눈에 확 띄게 좀 보이게끔 여기 지금 글자밖에 없으니까 자동차 그림 하나만 넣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동차 그림이 있어요. 보기에 회색조 클릭, 여기 회색조예요. 별다른 거 없어요. 자, 그리고 보기에 흑백조 클릭, 여기 흑백조고요. 별다른 거 없습니다. 자, 요런 게 있다라는 거. 이제 살짝 중요한 게 나오죠. 십칠 페이지입니다. 문서 암호화 별표 쳐주시고요. 한 장 넘겨보세요. 십팔 페이지에 최종본 표시라고 있죠. 최종본 표시도 별표 쳐주시고요. 두 개 어떻게 연결 좀 해놓으세요. 이유는 두 개 짝꿍 문제예요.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별표 친 이유는 한 가지예요. 여러분 MOS 시험은 어, 과목이 네 과목이죠. 우선 파포, 워드, 액세스, 엑셀 이렇게 네 과목인데 이 네 과목에서 모두 좀 동일하게 나오는 문제가 좀 있거든요. 겹치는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다? 요 문서 암호화와 한 장 넘겨서 최종본 표시. 이게 파워포인트에서도 나오지만 엑셀에서도 나오고요. 액세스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 어, 좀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어, 과목마다 나오니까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메뉴 알아놓으세요. 메뉴. 파일에 프레젠테이션 보호에서 요거 두 가지입니다. 메뉴 체크해 놓으세요. 거기 그림에. 파일에 프레젠테이션 보호에 최종본 표시와 암호 설정 이거 두 가지입니다. 자, 여기 암호 설정 들어가 볼게요. 클릭해 봅니다. 자, 암호 넣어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어, 에이 일, 이, 삼, 사로 암호를 설정하래요. A 넣었어요. 여기서 잠깐만. 자, 이거 질문하시더라고요. 어, A 넣었어요. 여기서 잠깐. 만약에 문제에서 A를 대문자로 줬어요. A 대문자, 대소문자 구별해야 될까요? 여기 써 있습니다. 암호는 대소문자를 구별합니다. 구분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체크 하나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암호는 대소문자는 구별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근데 이것도 질문하시는 분이 가끔 간혹 계시더라고요.
여기에 지금 현재 이렇게 표시가 되잖아요. 여기에 지금 한타가 들어가는지 영타가 들어가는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한타, 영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암호는 영타밖에 안 들어갑니다. 해서 한타, 영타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뭐만 신경 쓴다. 대소문자만 구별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됐죠? 자, 그럼 어찌됐건 문제에서 암호 넣으래요. 에이 일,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넣으래요. 넣으면 되겠죠? 해당하는 암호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거랑 짝꿍 문제가 뭐다? 한 장 넘기면 최종본 표시다라는 거. 최종본 표시라는 건 여기 이렇게 써있죠. 확인 눌러보시면 어떻게 바뀌어요? 해당 문서가 읽기 전용으로 바뀐다라는 거. 이게 최종본 표시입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 문제 두 개는 이렇게 짝꿍 문제다라는 거. 됐죠? 이제 십구 페이지 펴보겠습니다. 또 하나 나오는 이제 문제가 있는데요. 일 단원의 마지막입니다. 십구 페이지요. 어, 인쇄라고 되어 있죠. 인쇄는 요 메뉴, 요 메뉴예요. 인쇄. 자, 메뉴 체크해 놓으시고요. 메뉴. 인쇄라는 메뉴. 자, 요 인쇄요. 요거 배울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디 펴고 제 설명 들으시면 되냐면 이십일 페이지 펴주시고 제 설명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 자, 먼저 여 있죠. 여가 뭐예요? 사투리가 나오죠. 자, 여기 인쇄. 요 메뉴는 뭐예요? 인쇄하겠다. 이런 메뉴죠. 그죠? 자, 그리고 이거는 뭐겠어요? 장수겠죠? 장수. 맞죠? 자, 그리고 얘는 뭐겠어요? 프린터 설정이겠죠? 그죠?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만요. 어, 여기 오른쪽에 설명했어요. 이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참고하세요에 있는데 어, 문제마다 요, 요, 요 말이 나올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엑스피에스 Document Writer 프린터를 사용하면 현재 프린트, 프레젠테이션을 인쇄하면 종이가 아닌 파일로 저장됩니다. 라는 설명 있죠. 그러니까 요 프린터로 설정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종이로 인쇄되는 형식이 아니라 저장되는 형식으로 들어가요. 이걸로 선택하고 인쇄 버튼을 누르면 보세요. 클릭하면 보이시죠? 저장 버튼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인쇄 형식으로 뜨는 게 아니라 저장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 이겁니다. 이걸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 뭐 범위 지정할 수 있고요. 뭐 일 페이지부터 지금 삼 페이지인데 난 일 페이지부터 이 페이지까지 인쇄할 거예요. 범위 지정 일부터 이까지 할 거예요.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 지정이 되고요.
어찌됐건 뭐 요거는 됐고요. 얘네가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깐만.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이렇게 저장이 된다라는 얘기죠. 맞죠? 아니, 이렇게 인쇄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거요. 인쇄물에 적합합니까? 여러분, 이거는 화면에 적합한 상태죠. 여러분, 파워포인트 자체가 뭐예요? 프레젠테이션, 발표 목적이에요. 맞죠? 발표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화면에 적합한 상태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인쇄를 배우고 있어요. 이걸 인쇄물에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주면 좋겠죠. 그죠? 그게 뭐다? 한 장 넘겨보세요. 유인물 인쇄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유인물 인쇄가 뭐다? 인쇄물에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요거 누르면 얘가 뜹니다. 유인물 인쇄요. 유인물 인쇄입니다. 자, 유인물 인쇄가 인쇄물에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다라는 거. 자, 클릭하면 유인물 인쇄 있죠? 삼 슬라이드로 해볼게요. 클릭하면 조금은 어때요? 인쇄물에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주죠. 요 오른쪽에 여러분 무슨 부분이에요? 슬라이드 노트 부분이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요 부분이 뭐겠어요? 이제 그 아까 슬라이드 부분이죠. 요게 유인물 내용이다라는 거. 여러분, 유인물이 중요한 이유는 뒤에 가서 유인물 가지고 뭔가의 작업을 좀 할 겁니다. 어찌됐건 요 유인물 인쇄, 인쇄물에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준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뭐 한 부씩 인쇄할 수 있고 한 부씩 인쇄 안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로 방향이라든지 가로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 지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컬러나 회색조나 흑백 뭐 이런 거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가 일 단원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지금부터 그럼 일 단원에 관한 문제를 풀고, 어, 이어서 진행을 할 텐데요. 여러분, 제가 첨부 파일에 해놓은, 어, 문제집 프린트가 있을 거예요. 자, 그거 여러분들은 인쇄를 해주시고요. 인쇄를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화면에서 여러분 보시면 편하기 때문에 화면에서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먼저 항상 문제를 푸시고 음, 제 거랑 이제 풀이를 같이 듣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먼저 여러분들은 어, 몇 번부터 몇 번까지 푸냐면 지금 일 단원에 해당하는 내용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이 파일일 거예요. 요거.
두 장짜리거든요. 항상 여러분 모든 과목, 매 과목마다 어, 이렇게 두 장짜리 프린트물이 나갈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 책 문제가 어, 요즘 형식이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문제 유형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요거 만든 문제 프린트고요. 여러분들은 앞뒷장으로 해서 한 장짜리를 뽑으시면 뭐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해서 이거 프린트물 인쇄를 좀 해주시고, 문제, 요 문제지에 해당하는 문제 파일은 어, 역시 첨부 파일로 해드린 요 파일입니다. 해서 이거 압축 풀어주시고 일 번 문제에 해당하는 게 요 일 번 파일이에요. 일 번 파일입니다. 일 번 파일 열어서 일 번 문제 푸시면 되고, 이 번 파일 열어서 이 번 문제 푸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번까지? 사 번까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푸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하는 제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풀이를 좀 갈게요. 자, 일 번부터 풀이 갈게요. 실제 이제 MOS 시험 유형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일 번 프레젠테이션을 문서 폴더에 사업 제안서라는 이름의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쇼 형식으로 저장을 하래요. 자, 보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어디 폴더? 문서 폴더, 이름 뭘로요? 사업 제안서. 됐죠? 그리고 여러분 형식 바꿔야겠죠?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쇼 형식이래요. 형식 뭘로 바꾼다? 파워포인트 쇼. 됐습니까? 자, 그리고 실제 저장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저장 버튼 눌러주셔야겠죠. 그죠? 자, 여러분 이게 일 번 문제 끝이에요. 그죠? 실제 MOS 시험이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무슨 버튼을 누르라고 했었죠? 제가 첫 시간에. 해서 이거 다 풀었으면 뭐야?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끝이겠죠. 그죠? 이 상태 그대로 놓고 뭐요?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로 로딩이 된다라는 거 됐습니까? 저희는 지금 시험 보는 프로그램은 아니기 때문에 이 번 문제로 이제 파일을 열게요. 됐죠? 이 번으로 갑니다. 자, 다음 현재 프레젠테이션을 회색조로 표시하시오. 보기에서 회색조 클릭. 자, 그리고요. 슬라이드를 육십육 퍼센트로 축소하시오. 자, 커서 이쪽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뭐 클릭으로만 해주셔도 돼요. 자, 보기에서 확대 축소 몇 퍼센트요? 육십육 퍼센트. 그리고 확인.
자, 그리고 여러 슬라이드 보기에서 자, 보기 상태 바꿔야겠죠? 여러 슬라이드 클릭. 슬라이드를 백삼십 퍼센트 배율로 표시하시오. 확대, 확대 축소. 여러분 여기 백삼십이 없죠? 그럼 사용자 지정에 쓰시면 되겠죠? 백삼십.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끝이고요. 역시 이 상태 그대로 놓고 다음 문제 풀기 버튼 누르시면 되겠고요. 삼 번입니다. 현재 프레젠테이션을 에이 일이삼이라는 암호로 보호하고 최종본 표시하시오. 자, 파일에 뭘로 가요? 암호 설정이죠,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보호에서 암호 설정. 자, 에이 일이삼 대소문자 구별해 주셔야 된다고 했었죠. 대문자로 해주시고요. 확인. 그리고 뭐요? 최종본 표시. 그리고 확인. 요 상태 그대로 놓고 뭐요? 다음 문제 풀기. 사 번. 자, 인쇄하래요, 이번에는. 자, 파일의 인쇄고요. 어, 여기서 프린터 설정 뭘로요? 엑스피에스 다큐멘트 라이터 프린터. 자, 그리고 범위 지정해야겠죠? 일부터 오까지예요. 그리고 회색조의 개요래요. 여기 인쇄 모양에 있죠? 개요. 그리고요, 회색조래요. 그리고요, 여러분 문서 폴더의 개요라는 이름으로 저장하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거 인쇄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된다? 저장 뜬다고 했었어요. 개요라고 이름 눌러 입력하고요. 그리고 뭐야? 어디 폴더? 문서 폴더에 저장 눌러주시면 끝이죠. 됐습니까? 자, 해서 여기까지 어, 일 단원 모두 마쳤고요. 어려운 거 전혀 없었죠. 그죠? 어, 가장 쉬운 일 단원 내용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이제 이 단원 슬라이드, 실제로 이제 슬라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단원부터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강 모든 내용이 끝났는데요. 이 강에서는 기본적인 슬라이드 내용에 대해서 배웠다면 삼 강에서는 슬라이드 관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